중구가 오는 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중구 주민참여 예산 사업을 위한 온라인 주민투표를 진행합니다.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. 온라인 투표 방법은 스마트폰을 통한 QR코드 접속 또는 피씨 접속 후 중구청 홈페이지에서 주민참여예산방을 클릭해 투표 게시글을 확인하고 원하는 사업 네 개를 선택해 제출하면 됩니다. 중구는 우리 동네의 발전을 위한 온라인 투표인 만큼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는데요. 이번 온라인 투표는 중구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중구는 주민들이 제안한 사업을 대상으로 주민 의견을 수렴해 이천이십이 년도 주민참여 예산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.